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크기로 주 어찌 못 담당하고 못 받으시리요. 우리 주의 넓은 가슴은 하늘보다 넓고 넓어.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채찍 맞아 아파도 주님의 손으로 때리시고 어루만져 위로해 주시는 우리 주의 넓은 품으로 어서 돌아오소. 아멘.
아멘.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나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본문 말씀은 로마서 3장 1절로부터 8절 말씀까지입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 함을 얻으시고 판단받으실 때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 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3장 1절로부터 8절 말씀을 보니까 이방인의 죄와 유대인의 죄를 언급한 사도 바울은 종합적인 결론에 이르기 전에 세 가지 질문을 전개합니다. 세 가지 질문 중에 첫째가 율법과의 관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3장 1절 말씀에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로마서 2장의 마지막에서 규명된 것인데 이에 대답은 범사에 많으니 첫째는 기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항상 유대인들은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을 뿐 말씀들의 불충실하니 그들의 나음이나 할례가 아무 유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세 가지 질문 중에 두 번째가 불신과의 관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3장 3절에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기쁘심을 폐하겠느냐라고 했습니다. 유대인이 하나님께 대한 바른 신앙을 못 가지는 것은 어디까지나 유대인들의 자신의 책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실성은 언제나 변함이 없는 것이며 인간의 불신앙이 그의 미쁘심을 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가지 질문 중에 세 번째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3장 5절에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을 하리요, 무슨 말 하리요 라고 했습니다.
인간들은 자기 범죄로 심판을 받으면서도 하나님께 대하여 불평하고 원망하는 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질문에 결코 그렇지 아니하리라. 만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어찌 심판하리요 라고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질문, 율법과의 관계, 불신과의 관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인간의 범죄가 자초하고 있음을 언제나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 꼭 기억하는 우리 소망교회 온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율법과의 관계와 불신과의 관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심을 오늘 이 시간 우리들이 들었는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심판은 인간의 범죄가 자초하고 있음을 언제나 잊어서는 안 된다고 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간이 범죄하지 아니하도록 성경 말씀 속에 깊이 빠져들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명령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 속에 오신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이 세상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를 간절히 바라고 하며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기에 우리에게 더욱 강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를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지키며 이 세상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소망교회 온 성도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보다 넓고 넓어.
컷! 다시 이제 이번 연습이에요. <coughs> 자, <coughs> 스탠바이 큐!
어서 돌아오.